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송승현입니다. 어, 요즘에 대선을 앞두고 있고 그 이후에 의사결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셔서 그런지 고민 상담도 많이 접수가 되고 있고요. 또 대면 상담 신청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여러 사연들이 있었는데 그 사연 중에 하나를 저희가 픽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고민 사연인데요. 어, 이분은 그 강남에서 거주를 하고 계신 사십 대 맞벌이 어, 직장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강남에서 전세로 살고 있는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 최근 뉴스에서 용산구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가 리모델링 심의를 통과했다는 소식을 봤어요. 한강변에 위치해 있고 교통도 좋고 용산공원 바로 옆이라 입지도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가 이십오억까지 찍혔다고 해서 망설여지더라고요. 리모델링이 끝나면 새 아파트로 바뀐다는 기대감은 있지만 지금 사도 괜찮은지 너무 고점에 진입하는 건 아닌지 고민입니다. 이촌동 한가람아파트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우선, 어, 이 아파트의 개요를 먼저 짚어보면서, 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위치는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단지 규모는 현재 이천삼십육 세대에서 리모델링을 하고 나면 이천이백팔십일 세대가 되는 거죠. 준공연도는 천구백구십팔 년도, 그러니까 이십육 년 차라는 거는 아직 재건축에 해당되는 아파트는 아니다라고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 있겠죠. 어, 지하철역은 이촌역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 도보로는 오 분 정도의 거리, 그리고 한강변에 위치한 뭐 이천 세대가 넘는 규모의 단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리모델링 사업이 요즘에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 어, 리모델링 사업은 기존에 있는 노후 아파트를 철거는 하지 않고, 어, 기존의 구조를 유지한 채로, 어, 증축 그리고 개축을 하는, 어, 주거 환경 개선 방식이죠. 어, 재건축 대비했을 때, 어, 규제가 좀 덜하고 공사기간도 짧다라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투자로서 또 거주적인 측면으로서 상당히 대안이 되는 그런, 어, 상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는, 어, 리모델링 단지들이 적극적으로 추진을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서울시도 지구단위계획 등 제도 정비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트렌드를, 어, 리모델링 사업의 아파트들을 보면은 수직과 수평에 대한 증축 이런 부분들을 확대를 하는 것도, 어, 점점 늘어났어요. 그래서 기존의 십오 층에서 십팔 층으로 올리는 그런 사업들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들은 어, 공급 면적 확장도 가능해진 그런 트렌드라고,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사업성을 좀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 그 입지가 좋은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들의, 어, 인접한 단지들은 통합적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추세라고 어, 볼 수 있는데요. 어, 규모의 경제라고 봐야 되겠죠. 뭐 잠실이나 이촌동 같은 경우도 이런 통합 리모델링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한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서울시에 대한 그 제도 정비들도 있죠. 지구단위 변경에 대한 그 심의 통과, 그러니까 사업 추진을 가속하고 있고요. 또 외관이나 경관 심의 뭐 이런 부분들도 어, 필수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고급화 아파트로 이제 리모델링 아파트도 변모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전용 이런 대출 상품들도 점점 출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융사들이 리모델링 조합을 상대로 해서 피에프나 보증금 대출을 점점 확대하고 있는 추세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모델링 아파트들의 뭐 장점과 단점들이 물론 있긴 한데 그런 장단점이 있는 그 지역 안에서도 어, 이촌동이라는 지역은 상당히 입지적으로 보면은 매력적인 지역이기 때문에 많은 그 사업의 주체들 그리고 투자자들, 실수요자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촌역은 사 호선과 경의선을 활용을 할 수 있죠. 이 지금 이촌 한가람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도보로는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그런, 어, 아파트죠. 거기에다가 뭐 이촌역이 참 아기자기한 그런 상권들도 나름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자연환경 보면은 이촌에 있는 한강공원이라든지 향후에 들어설, 어, 용산공원이 지금 예정되어 있는 지역하고 상당히 인접한 그런 지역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주변에 뭐 학군, 교육 환경도 양호한 편이라고, 어, 판단이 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한강에 대한 그 조망권 프리미엄도 형성될 수 있는 곳이고, 다수의 리모델링 사업이, 어, 포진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향후에 뭐 고급 주거지로서 변모를 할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어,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해석과 함께 실거래 흐름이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삼월의 실거래를 기준으로 보면은, 어, 이십오억이 넘어선 그런 수준이죠. 어, 이십오억 이천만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을 기준으로 보면은 뭐 이십사억을 넘어섰는데, 어, 이십오억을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 어, 기준으로 봤을 때 전용 면적 이십오억을 돌파했다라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리모델링 통과한 그런 시점 안에서 이십오억 돌파를 했다라는 거는, 어, 신고가 갱신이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의 지금 진행 상황을 보더라도 이 아파트가 기존의 그, 어, 열아홉 개 동에서 지금, 어, 지금 이천이백팔십일 세대로 변화를 하는 과정 안에서 커뮤니티라든지 또 외관 조망들이 상당 부분 개선될 것으로, 어, 보여지고요. 그리고 층수도, 어, 높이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조망권에 대한 그 확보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의 호재들이 주택 가격을 올릴 수 있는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호재들이 있는데, 어, 용산공원이 조성이 되죠. 거기에다가 용산 정비창이 재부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국제 업무지구도 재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 호재가 가득한 곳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경의중앙선이라든지 이 지역에 어, 지금 그 광역교통망 연계 이런 부분들도 이촌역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도 어, 크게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할 필요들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아, 장점으로 보면은 리모델링 사업이라는 게 사업 속도도 빠르고, 어, 철거에 대한 부담감들도 좀 적고, 그 다음에 규제를 조금 피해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세대수가 증가돼서 사업성이 개선되고 주거 환경이 개선된다라는 거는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단점으로는 증축에 대한 그 한계도 존재를 하는 거죠. 뭐 구조 보강 이런 부분들도 필수로 작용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뭐 엘리베이터라든지 배관 등 뭐 기존의 구조를 뭐 활용이 어렵기 때문에 비용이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경제성도 세대수 증가폭이 낮다라고 하면은 경제성이 좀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고급화 경쟁으로 계속 올라가게 된다라면은 비용 부담도 좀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법적인 리스크도 있어요. 구조 보강이 미비하게 된다면 건축 심의를 통과하기가 어렵게 되겠죠. 일부 주민들이 반대가 계속되면은 뭐 재건축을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의견들도 많잖아요. 그러면 사업이 진행되지 못하면서 조합 구성이 어려워진다라는 것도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재건축 대비했을 때는 아무래도 뭐 신축 수준의 가격을 재평가받는 거는 조금 어렵지 않겠냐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실 때 어, 그런 신축 프리미엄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입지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고급화 브랜드로 갔을 때, 어, 수용 가능한 분양가를, 어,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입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업성을 개선을 할 수 있는, 어, 프리미엄 입지로 들어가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가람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어, 해지할 수 있는 입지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 지금 그 이 리모델링 단지 같은 경우는 규제를 피하면서도 뭐 주거 개선이 가능한 그런 대안이지만 구조적인 제약과 그 수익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는 그런 사업 그 모델이고, 또 사업에 이 모델에 맞춰서 투자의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 다만 한가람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강에 대한 그 인접성, 조망, 그리고 역세권, 리모델링에 대한 확정, 이런, 이런 그 프리미엄을 갖춘 단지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뭐 시세에 대해서 상단에 있는 그 구간이긴 하지만 리모델링 이후에 준신축 프리미엄을 갖는 아, 그런 아파트로 거듭난다라면 삼십억을 충분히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로 어, 보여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실거주를 목적으로 해서 매수를 하겠다라고 판단되면 가격에 대한 부담감들은 있긴 하겠지만 지금 매수를 해도 충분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다만 이제 투자 목적이라고 한다면 착공 시점까지는 뭐 약간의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래서 뭐 한 이십억 초반대에 물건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매물을 좀 선별을 해서 진입하는 게 더 좋은, 어, 전략이 아닌가라고 봅니다. 어, 여기 지금 사연자께서는 강남에 거주를 하면서 이 거주의 지금 형태가 전세인데, 어, 강남에 지금 토지거래 허가제 이후로 전세 가격이, 어, 상승하는 그런, 어, 구간에 있다 보니까, 어, 지금 좀 확정이 되어 있는 한가람 쪽으로 선택을 하시고 매수를 해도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 지역 말고도 여러 대안이 될 수 있는 곳들이 있지만 한가람 중심으로 여쭤봤기 때문에 그 대안에 대해서는 상담을 통해서 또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도시와경제는 지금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에 대해서 좀 상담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